어머나, <laughs> 이렇게 바깥에 해가 났어요. 태풍이 지나갔네요. 어머나, 어, 우리 메리도 밖에 나가고 싶은가 봐요. 어, 햇살이 쫙 들어오니까 좋네요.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왔잖아요. 아, 오늘은 예, 해가 나서 너무 좋습니다. 바람도 불고요. 어, 하늘이 너무너무 파래요. <laughs> 하늘 좀 올려다 보셔요. 아, 이 아이들은 예, 예, 요렇게 예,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에요. 예, 보여드렸죠? 이거 복어예요. 복어인데 입이 좀 커요. 왜냐면 입으로도 이렇게 바위솔 애들이 바글바글 나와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입을 요렇게 이쪽에도 요렇게 있는데요. 어, 약간 웃고 있는 것 같지요? <laughs> 복어들이 웃는 모습이에요. 약간 이렇게 해놓으면 입을 쫙 벌리고 있게 만들어 놓으면 좀 웃는 것 같은, 이제 좀 낮게도 하고 약간 깊게도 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다리를 달고요. 음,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다리 달아 놓으니까 조금 더 예, 물고기 같죠? 음, 저 아이들이 이약이 입혀져서 구워지면 요런 형태가 됩니다. 요 아이는 초반부에 만들었던 아이예요. 이렇게 꼬리까지 처음 이제 샘플로 만들었던 아이인데 요 아이 하나만 남겨놨는데요. 아, 뭐 요런 식의 요런 식의 색감이 들어갑니다. 입은 이렇게 벌리고 이런 얼룩. 근데 이제 요, 요런 형태에서 이게 실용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, 좀 변형을 했지요. 보시면 이 아이 하나를 볼까요? 이렇습니다. 약간 둥글게 해서 조금 더 이제 둥근 형태로 뺐고요. 어, 입은 뭐 이제 비슷합니다. 어, 여기 꼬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를 했어요. 저는. 왜냐면 튀어나오면 깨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약간 변형으로 이제 더 좋은 예쁜 모양으로 변형을 해서 상징적으로 이제 뺐어요. 모양을요. 그래서 요런 아이가 예, 요렇게 된다고 보여드립니다. 요런 아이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이제 흙을 넣고 아, 바위솔이 자라게 되는 거죠.
어, 요런 유약 믹스도 있고요. 어, 보여드려요. 요 색깔도 상당히 예쁜데, 예, 많이 버렸어요. 유약이 많이 흘러내리네요. 요런 아이들은. 이제 연한 연두색 계열도 또 나온 게 있고요. 어, 요 색 참 예뻐요. 요런 색을 추구하거든요. 약간 붉은 톤이 조금 나오는 아이, 갈색. 어, 어, 색을 막 세 개를 믹스를 시킨 아이예요. 색감이 독특하지요. 예, 요런 거 좋아합니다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색이 나올지 몰라요. 이제 색을 찾고 있는데 요런 이제 색이 나오기도 하고요. 잘못 나오면 정말 요런 색이 나옵니다. <laughs> 우와우. 이제 다음번에는 요런 믹스는 안 하죠. <laughs> 네, 요런 색도 나와요. 그래서, 어, 이제 어떤 색이 나올지 몰라요. <laughs> 이렇게, 예. 아, 저쪽에는, 예, 여기, 여기 단지 항아리를 좀 몇 개 만들어 놓고 있는데, 단지 항아리는, 예, 저런 데다 이제 소금 같은 거 담아서 신발장에나 올려놓든지 이런 비법 단지를 좀 써요. 어, 그래서 좀 만들고 있고요. 예, 오늘은 또, 또 이제 예약분 성형에 들어갔습니다. 저 뒤로요. 예. 아, 그러고 날이 너무 좋아서, 아우, 좋네요. 예. 너무너무, 예, 맑아요. 깨끗하고. 그래서 바깥으로 너무너무 좋으니까 나들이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베리는 한복판에 이렇게 <laughs> 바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예, 산책을 좀 전에 살짝 나갔다 왔는데 또 가고 싶은가 봐요. 이따 오후에 또 한번 또 나가야죠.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태풍도 지나갔는데요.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예, 이제 나들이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별란지공방 그라체였습니다.